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네이처셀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을 내가 최소 그동안 한 주라도 꼭 지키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나 우리 기존의 주주님들 모두 일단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오늘 큰 이슈 하나 터졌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지금 뭐 저 동토방 난리가 났지만 특히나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기 위한 주주소통방 현재 개설 중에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꼭 확인하시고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요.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기다렸던 네이처셀 주가의 흐름이요. 드디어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그동안에 여러분 정말 지루했던 박스권 탈피하면서 전일 대비 이십사 점 사이 퍼센트나 크게 급등으로 마감도 했고요. 그동안 전무후무했던 거래량도 터져주면서요. 그리고 시간에서도 올랐죠. 만 천사백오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조인트 스텝 미국의 에프디에이로부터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가 지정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정이 아니에요. 지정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지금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후보 물질이 자, 미국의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인 알엠에이티로 지정됐다라는 겁니다. 이번 조인트 스텝의 알엠에이티 지정은요, 한국의 삼상 임상시험 결과 무려 삼 년 추적 결과를 중심으로 해서 에프디에이의 면밀한 심사 결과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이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조인트 스텝, 바로 에프디에이 줄기세포 치료제 지정 자체가 줄기세포 치료제로 등극이 됐다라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다른 바이오 회사들은요, 신약 개발하면 그 이슈로 끝나는 게 대부분인데, 아, 물론 이제 신약 개발이 대단하죠. 정말 힘들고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네이처셀은요, 그게 어마어마한 매출로 이어진다는 거고, 자그마치 연 수조 원입니다. 이 신약 개발한 회사들이 개발이 되면 그때서야 공장 세우고 유증하고 뭐 준비하는데 이 상당 시간이 들지만, 이 조인트 스텝은요, 세계 최초의 신약인데다가 지금도 일본에서 매일매일 시술을 하고 있는 약이기 때문에 이 품목 허가와 함께 곧바로 엄청나게 지금 세계로 팔려나간다는 게 무서운 거죠. 왜요? 이미 팔고 있으니까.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뭐가 있어요? 내년에 첨생법이 실시가 되잖아요. 그런데 조인트 스텝 품목 허가가 되면 유사한 줄기세포 무릎 치료제는 못 판다는 거고, 이 첨생법은요, 허가받은 약이 없는 경우에 팔 수 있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국내외 할 것 없이 독점 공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주가 여러분 훨훨 날아가겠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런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다 탄력적으로 훨씬 더 크게 상승할 거기 때문에요. 그렇죠? 굉장히 지금 여러분 실시간으로 선택과 집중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은 무조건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후회하십니다. 네이처셀 정보는 어차피 무료에 말씀드렸습니다. 유료 아니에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실시간으로 문자 네셀, 네이처셀의 네셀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특히나 이 미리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후로 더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급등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하시고 끝내는 게 아니라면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반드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이게 공식화 됐습니다. 네이처셀 조인트스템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뭐예요? 첨단 재생의료치료제 지정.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실 필요가 지정된 거예요. 자, 네이처셀의 개발 중인 이 중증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이 조인트스텝이 드디어 정말 에프디에이로부터 자, 알엠에이티로 자, 지정이 됐다. 사실 네이처셀이 지난 구월에 에프디에이에 이 알엠에이티 지정 신청을 했고요. 결과는 약 두 달 만에 나온 거죠. 이에 따라서 이 알엠에이티 지정을 받게 되면요, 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속허가 개발 프로그램에 혜택 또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품목 허가는 무조건 이건 한국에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자, 수입해서 국내 식약처 허가 안 해도 된다? 왜요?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는요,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고, 일단 식약처 치료제, 치료제로 지정됐으니까 품목 허가가 오에서 한 육 개월 이상 훨씬 더 빨리 품목 허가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럼 사람이 여러분 지금 주가 한번 보세요. 이미 구천 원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투자 경고 위험 받으려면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지금 급등 초입이거든요. 여러분 왜 에프디에이 전 세계 표준인지 그들의 업무 처리를 보면 답 나옵니다. 어디랑 많이 좀 다르고 또 유능한 집단이거든요. 그러니 전 세계 넘버원이죠. 이 알엠에이티 관련해서 이 지정도요, 신청한 약품의 효과가 그들의 가이드라인을 넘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 해줍니다. 한마디로 속된 말로 싹수 있는 약품만 골라서 해주는 것이죠. 이제 조인트 스텝의 이런 시간이 갈수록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돼 있을 것이고, 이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그것을 캐치 이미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왔다라는 건 뭐예요? 드디어 미국 땅에서 뭔가 해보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 이건 돈 안 되는 거야, 승인도 어려워, 이런 이런 문제 탈피하시고요. 이런 절대적인 어리석음 범치 마시고, 최소 현재까지 네이처셀에 관심 없던 사람도 일단은 이 관심 목록에 저장할 충분한 이유가 생긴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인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 터질지 모른다. 다만 중요한 것보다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드디어 터진 겁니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거래량과 함께 시간의 상승 무조건 내일 올라갑니다. 자, 미리 미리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뿐만 아니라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와 함께 좋은 결과까지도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자, 네이처셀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문자로 네이처셀에 네셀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른 정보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여러분들이 저랑 정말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주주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고 또 링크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 특히 대박 모두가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